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1절에서 10절, 신약성경 308쪽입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가르침을 받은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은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가 있는 대로 모든 일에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에게 할지니라. 아멘. 교회를 어떻게 세울 것이냐라는 문제입니다. 제가 여기 그림도 전에도 보여줬지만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하트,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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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잎들이 길게 모이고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는 교회, 이런 교회가 가장 아름다운 교회가 된다. 그런데 지금까지 갈라디아 교회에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했던 이유는 뭡니까? 갈라디아 교회에 분쟁이 있었던 거예요. 어떤 분쟁이었냐?
유대주의적 기독교인들 교회 들어와서 지금까지 이 사람들은 유대 기독교들이라는 것은 할례를 받고 율법을 실천해야 구원을 얻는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분쟁이 생겼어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아니, 그런 게 아니야. 무슨 얘기입니까? 사도 바울이 주장했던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받으면 구원이 있어. 이게 사도 바울의 주장이고 이것이 교회를 나눠지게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 거예요? 자, 이 율법이라는 것은 구습이고 우리를 종노릇하게 한다. 그러므로 이것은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율법은 초등학문과 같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 기능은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자유함을 얻게 되었어요. 자유함을 얻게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자유를 얻게 됐다. 그런데 이제 교인들이 이 자유함을 얻었다고 제멋대로 육신을 따라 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방탕하고 방종하고 오히려 교회가 깨져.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자유를 얻었는데 이 자유를 다시 사랑의 종노릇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라고 지난 시간까지 정리를 하는 거예요. 이 교회 그렇게 해야 돼야 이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 좋은 교회가 되는 거예요. 이 그림하에서 이제 다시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 교회를 잘 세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서로 짐을 지라는 겁니다. 교회를 잘 세우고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서로 짐을 지라. 그런 것에 있어서 짐을 짓는 방법을 이제 하나하나 이야기하는 것. 1절에 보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다시 합니다. 1절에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들어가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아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형제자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어떤 죄에 빠진 일이 드러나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인 여러분은 온유한 마음으로 그런 사람을 바로잡아주고 자기 스스로를 살펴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자, 이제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잘못에 빠진 사람들, 죄에 빠진 사람을 봤어요. 잘못된 사람들. 이 죄는 구약 율법이 아니라 그 당시 사회 여러 가지 조건 속에서 이야기합니다. 이런 사람을 보면 우리가 성령 받은 사람은 어떤 성령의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사람들에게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사람은 먼저 온유한 마음을, 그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그런 사람을 바로잡아. 야, 너 그러면 안 돼. 바로잡아주면. 그리고 스스로를 살펴서 이 사람들만 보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살피라. 나 자신은 저 사람처럼 죄진 게 없냐? 내가 잘못한 게 없냐? 내가 죄지면 안 되지? 잘못하면 안 되지? 하고 형제들의 범죄한 형제를 대처한다. 그러면서 나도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두려워하면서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범죄하고 잘못된 것, 그런 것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의 법은 뭐냐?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여러분 서로 남의 짐을 져주십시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할 것입니다. 오늘 갈라디아서에서는 율법에 대한 치열한 논쟁을 벌이고 난 후에 뭐라고 하는 거냐? 야, 이제 그리스도의 법은 뭐냐? 율법 대신에 대체되는 법은 뭐냐? 서로 짐을 지래요. 서로 짐을 져주는 거예요. 서로 짐을 져주는 건 다른 말로 바꾸면 뭐예요? 사랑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사랑의 짐을 지고 서로 사랑하는 것이 우리 교회 안에 가득 채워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그래야 제대로 세워지고 바르게, 교회는 뭐냐? 여기 사랑이 가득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사랑이 없는 교회, 이거 교회가 아니에요. 그래서 세 번째, 자기 일을 살피라. 만일 누가 아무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라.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어떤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면서 무엇이 된 것처럼 생각하면 그는 자기를 속이는 것입니다. 각 사람은 자기 일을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자기에게는 자랑거리가 있더라도 남에게까지 자랑할 것은 없을 것입니다. 사람은 각각 자기의 몸의 몫의 짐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겁니다. 자기의 짐이라는 말, 자기의 헬라어로는 토, 이다운, 포르티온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몫을이라는 표현이에요. 자기의 몫을 가지라는, 몫의 짐을 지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세우고 우리 교인들을 불러주셔서 교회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각자 직분과 직무를 주셨어요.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분은 성가대로, 어떤 분은 교사로, 어떤 분은 육신적으로 봉사하는 봉사원으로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역할을 주셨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내가 할 일이 뭐냐 하는 겁니다. 목회자는 목회자로서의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이죠. 교우들은 교회를 섬기고 아름답게 꾸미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될 때 그 자기 짐을 지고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칭찬하고 그래야 교회가 제대로 서는 거예요. 아무쪼록 여러분들도 자기의 짐을 지고 우리 교회 안에서 자기의 책임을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가르침을 받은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교회를 어떻게 자기 몫이 뭐냐? <clears throat> 가르침을 받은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말씀을 배우는 사람은 가르치는 사람과 모든 좋은 것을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도 마찬가지고, 세상에서도 학생은 선생님들한테 최선의 예절을 갖추고 우리가 무엇을 배우기 위해서 수업료를 내고 등록금을 내잖아요. 교회에서도 우리 가르치는 사람은 누구예요? 목회자예요. 그리고 뭐 열 교사들 들 수 있어요. 그러면 목회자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늘 할 때마다 교인들은 목회자에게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것을 나눠야 된대. 좋은 것을 뭔 나눠? 격려를 나누고 감사를 나누고 때로는 물질도 갖다 주고 이래야 되는 거죠. 그게 배우는 사람의 도리예요.
그 다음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기지 말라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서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자, 그러면서 스스로 속이지 말라. 니들 교회 안에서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업신여기지 마. 교회에서 진실하게 예배드려야지. 하나님이 다 보고 있는데 하나님도 속이고 이런 짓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연상하는 것은 예수님이 성전을 예루살렘 입성해서 성전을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성전에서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제사장들과 장사꾼들을 몰아낸 사건을 기억하면 됩니다. 그것처럼 교회 와서도 자기 이익을 추구하면서 겉으로는 거룩한 척하는 것, 이런 사람들은 스스로 속이는 사람이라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이다. 이것을 세번이라고 보면 자기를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조롱받으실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 교회 와서 그런다고 하나님이 여러분들 복 줄 것 같아? 아니에요. 진실해야 돼, 하나님 앞에. 사람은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사도 바울은 이것을 농사 짓는 것에 비유해요. 무엇을 심든 심은 대로 거둔다. 여러분, 요즘 자연 환경 속에서 막 뭐가 이제 심고 나서 하나하나 새싹이 나고 돋아나는 걸 보면 참 신기하잖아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고, 벼 심은 데 모 나고, 응? 배나무 심은 데 배나무 나고, 사과나무 심은 데 사과나무 나고, 대추나무 심으면 대추나무 나는 거예요. 그 열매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이제 뭐냐? 자기 육체를 심는 사람은 육에서 썩어질 것을 거두고, 육체적인 것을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어요. 이 땅에서 육체적인 뭐 병들고 이단에 빠지고, 대표적인 건 음행에 빠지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거 다 하나님 보기에 육체적인 거다. 이런 걸 심으면 당신들도 그런 것에 의해서 영원히 지옥불에 떨어지는 거 거두는 거예요. 성령에다 심는 사람은 성령에게서 영생을 거둘 것이다. 그 다음에 성령에 대해서 양선과 뭐 쭉 지난 시간에 성령의 여러 가지 성령이 우리에게 주는 열매 결실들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그것을 따라 살면 우리는 영생을 거두고 영원한 인생을 살게 된다. 그럼 여러분 이 시간 판단하세요. 여러분 어떤 것을 따라 살아갈 것인가? 육체를 따라 살아갈 것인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랑의 자기 짐을 짓고 살아갈 것인가? 그래서 영생을 얻을 것인가를 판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9절 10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가 있는데 모든 이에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에게 할지니라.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마십시오. 지쳐서 넘어지지 아니하면 때가 이를 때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회가 있는 동안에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합니다. 특히 믿음의 식구들에게는 더욱 그렇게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선을 행하고 교회에서 열심히 선을 행하다 보면 교회가 잘 되고 선을 행하고 우리가 열심히 섬겼는데도 그 결과가 없어. 그런데 결과가 없는 것 같지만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 포기 없이 기도하면 때가 되면 이루리라. 이룬다. 이게 오늘 핵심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교회에서 사랑을 심고 그리고 우리 교회의 부흥과 소망을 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때가 되면 이것이 성취되고 이루어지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되도록이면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하라는 거예요. 특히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식구에게는, 믿음의 가정에게는 선하게 잘 대하라. 그러다 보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축복하시고 은혜 내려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보면 갈라디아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짐을 지는 삶을 살아야 된다. 교회를 사랑으로 저렇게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사랑의 실천자들이 서로 사랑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에게 잘 대하고 우리가 육체적인 거 아니라 성령의 뜻을 살아가게 될 때 교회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고, 지금은 그렇게 큰 효과가 없어 보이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이 이 교회를 부흥하고 성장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로 세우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런 교회에 대한 소망, 우리 북명교회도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될 것이라는 소망을 품고 자기의 일을 묵묵히 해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님께 나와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우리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